안녕하세요 여러분, keyboard build streamer 승업입니다. 오늘은 제가 쉽겟에서 구매한 vxe 칠십오 키보드랑 음, keyboard 가방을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해외 직구 쉽겟 어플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키보드랑 keyboard 가방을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핫딜 홈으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 검색창에서 vxe 칠십오, 그리고 핫딜 검색이라 적혀있는 거는 타오바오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검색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위에 뜨는 거 있잖아요. 이걸 눌러가지고 중국어로 돼 있으면 페이지 번역 버튼 눌러서 상품 옵션도 지금 중국어로 이렇게 샬라샬라 적혀 있잖아요. 그것도 여기 번역을 눌러가지고 한국어로 번역을 진행하시겠습니까? 예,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선택한 스위치는 찡하이호축 요걸로 선택을 했고요. 무선 전화, 이거 뭐 무선 연결을 <laughs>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색상 카테고리 있는데 그거 짙은 녹색으로 했어요. 여기 이렇게 색상이 바뀌는데, 예, 이 색으로 구매를 했고요. keyboard 가방은 어떻게 검색을 했었지? 요거를 샀던 것 같아요. 자세히 보니까 케이비디 펜스, 케이비디 칠십오 블랙박스 내부 높이 오십 밀리미터, 삼백십이 곱하기 백삼십 밀리미터 요걸로 구매를 했는데 어 이게 솔직히 모릅니다. 지금 키보드를 넣어봐야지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가 있어요. 예, 아무튼간에 쉽겟 어플을 통해서 이 제품을 얻을 수 있게 되었고요. 예, 그러면 이 keyboard 아주 편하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보드를 광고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약간 내돈내산 콘텐츠랑 약간 비슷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먼저 구성품으로는 보증서, 그리고 중국어로 된 설명서 있고요. Extreme Evolution, 여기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과, 안녕하세요, 이 점 사 지 무선 동글 브이엑스이, 키캡 뽑을 때 쓰는 keycap puller와 스위치 뽑을 때 쓰는 스위치 puller입니다. 근데 진짜 소신 발언 하자면은 요거 이거 짧은 걸로 뭐 스페이스바나 엔터 같은 거 뽑기 진짜 못하거든요. 이거 진짜 좀 바뀌어야 돼요. 요런 거, 요런 게 잘 뽑힙니다. 이런 거는 진짜 못 써요. 진짜 웬만한 키보드들은 다 요런 게 들어있어가지고 이게 애매합니다. 예, 그리고 징하이호축 여분 스위치 세 알 들어가 있습니다. 징하이호. 자, 이제 키보드네요. 와, 오, 녹색. 어, 지금 이거 들어서 꺼내려고 했는데 이거 지금 비닐에 쌓여 있습니다. 이 칼집을 내서 비닐을 뜯어볼게요. keyboard 안 닿게 조심하고. 이게 알루미늄 키보드라 가지고 좀 묵직합니다. 와, 어, 이거 브이엑스이, 어, 이거 멋진데요? 와우. 먼지 유입을 막아주는, 밥 먹을 때 키보드에 튀지 않게 올려놓고 먹을 수 있는 플라스틱 판때기. 예, 아주 짱짱합니다. 예, 치워주면은 이렇게 키보드가 나옵니다. 오, keyboard 이거 되게 색깔도 예쁘고 괜찮습니다. 이거 지금 보면은 아노다이징 돼 있는 거예요. 아노다이징. 오, 저는 아노다이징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칠십오 퍼센트 배열. 보면은 여기 tenkeyless랑 다르게 방향키가 있고 이렇게 뭐 insert page up page down 이런 거 들어가 있고요. 이건 매핑을 해줘서 다른 걸로 바꿔줄 수가 있고요. delete 키는 여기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우측 shift가 이렇게 짧습니다. 요거를 확인해 주시면 되고, 요게 한영 전환 키, 그리고 뭐 매핑을 해서 에프엔 키와 요걸 누르면은 한자로 되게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요 칠십오 퍼센트 배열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할 수 있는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tenkeyless보다는 한 요 정도가 이렇게 짧아지니까 게임 같은 거 할 때도 이렇게 마우스 공간이 많이 남으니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예쁘게 잘 나왔다. 자, 그럼 옆면 볼게요. 옆면. 오, 이게 여기는 그냥 이렇게 민자거든요. 여기 이렇게 파인 부분이 손잡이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 여기에 손을 이렇게 살짝 넣어가지고 들어 올려 줄 수가 있네요. 기능적인 부분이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앞면은 그 줌 칠십오처럼 이렇게 살짝 내려가네요. 예, 이렇게 각도가 이런 식으로 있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여기 keyboard 후면을 보시면은 이거 스위치가 이렇게 숨어있지 않고 밖으로 나와 있네요. 맥 window toggle 스위치. 오, 이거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이 점 사 지 무선, 중간은 유선 모드, 그리고 맨 끝에는 비티 블루투스 모드입니다. 어, 백판도 이거 약간 세븐브이 생각이 나네. 아무튼 요거, 예, 되게 깔쌈하게 만들었네요. 깔쌈하게 만들었어. 요거는 떼주는 게 멋있을 것 같은데. 아, 잘 안 떼지네요. <laughs> 아, 이거 안 되네. 예, 아무튼 나중에 시간 나면 뜯는 걸로 하고. 어, 예, 이거 keyboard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거 범폰도 이렇게 높이가 살짝 높게 나와 있어가지고, 예, 그리고 범폰 이거 되게 부드러워요. 어, 뭔가 되게 부들부들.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요. 음. 어, 이거, 이게, 그러니까 요새 엄청 뜨고 있는 keyboard 중에 하나가 레이니 칠십오잖아요. 레이니 칠십오 돌풍이 엄청 불었는데, 이거 레이니와 맞짱 떠도 지지 않을 정도의, 예, 그런 키보드거든요. 키캡 높이, 키캡 프로파일은 체리 프로파일입니다. 예, 키캡을 꺼내봤는데요. 요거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이중사출 키캡입니다. 음, 방금 꺼낸 데는 여기 안쪽에 스위치 보이시죠? 찡하이호축. 어, 자, 그러면은 요거 이 점 사 지 무선 요 동글을 컴퓨터에 연결을 해가지고 바로 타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동글 유에스비 옮긴 다음에 요거를 이쪽으로 옮겨 주셔야 됩니다. 오, 여기 이쪽에 불이 들어오네요. 예, 연결이 됐다는 건가? 자, 먼저 stabilizer 테스트 진행합니다. 띵호와 와.
야, 진짜 띵호하네요 이거. 예. 요즘 키보드들 너무 좋다니까요. 알루미늄에다가 이거 지금 얼마지? 이게 이거 되게 싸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다 합쳐가지고 십오만 원 좀 넘나? 이거 뭐냐, 중국 돈 오백팔십팔. 싼 옵션이 있긴 한데 칭하이호 축이 약간 조금 비싼 축일 거예요. 요걸로 해서 짙은 녹색 하니까 요거 지금 보시면은 십이만 원 나오잖아요. 뭐 여기서 뭐, 뭐 더 추가되고 뭐 조금 그런 게 있지만 어쨌든 십이만 원, 십삼만 원까지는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이게 어 그러니까 진짜 요새는 너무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키보드가 이것보다 더 싸게 나오고 더 좋게 나올 수가 있는 건지 약간 의문입니다 진짜. 요 브이엑스이 칠십오는요, 어, 지금 보니까 요거 hot swap은 역방향 hot swap이네요. 이렇게 요 부분 이렇게 스위치를 거꾸로 체결을 해야 되고요. 근데 이 체리 프로파일이 전혀 이상 없이 잘 맞네요. 보강판은 여기 안에 보이는 되게 flex cut이 많이 들어간 에프알포 보강판입니다. 이게 피씨보다 에프알포를 써가지고 레이니보다는 조금 더 이런 얌전한 느낌이 나온 것 같아요. 어, 역방향인데 이게 전혀 그 걸림이 없는 게 신기하네요. 이 키캡의 비밀이 있겠죠. 약간 키캡이 살짝 얇던가. 어, 여기 브이엑스이라고 적혀있는데 찡하이호 요 축을 한번 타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비싼 건데 리니어 타입이거든요. 쑥쑥 들어가는, 과연 어떤 맛일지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타건을 해보니까 일단은 이 칭하이호 축 이거 굉장히 쫀득한 축이에요. 느낌은 굉장히 좋은데 일단은 주의하셔야 될 점이 키압이 약간 상당히 높습니다. 그 높은 키압에서 되게 깔끔하고 쫀득한 그런 키감이 나오는데 저같이 단련된 keyboard 매니아도 약간 조금 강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뭐 스프링을 갈아줘가지고 좀 세팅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요 칭하이호 축 요거는 좀 약간 저한테는 셉니다. 어쨌든 간에 전체적으로 지금 요건 레이니 같은 톡톡 튀는 재밌는 타건음이 나오고요. 레이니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약간 좀 레이니보다는 조금 정숙한 타건감이 나와요. 그게 오히려 더 마음에 들기도 하고요. 아무튼 지금 요 keyboard 같은 경우는 이 브이엑스이 칠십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나온 키보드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요거는 진짜 어 이거 아노다이징을 한 것도 저 너무 마음에 들고, 저는 아노다이징 좋아하거든요. 완벽한데요 이 keyboard. 예. stabil도 잘 잡혔지, 타건감도 좋지.
지금 스위치는 저는 조금 바꿔주려고요. 스위치는 이게 너무 조금, 이게 타건감은 굉장히 맛있는데 좀 오래 쓸 때, 이렇게 막 타이핑을 오래 한다던가 그런 경우에는 좀 버거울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조금 듭니다. 타건감 진짜 좋긴 좋다. 아무튼 이 keyboard 블루투스도 되고요. 이제는 이 케이스에 잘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자, 케이스 언박싱은 굉장히 간단하죠. 음, 박스 언박싱. 어, 아까 전에 블랙 박스라고 써 있었잖아요. 이게 검은색 가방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어떤 문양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예, 뭐 요런 요런 문양인가? 예, 요거 자쿠 지퍼. 요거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이걸 열어가지고 이렇게 가방을 열면은 음, 오, 실리카겔. 여기는 이렇게 부드러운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엠보싱 살짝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하판은 어, 이렇게도 그냥 이렇게도 돼 있는데 이거 이렇게 약간 말랑말랑합니다. 여기도 말랑말랑해요. 오, 요거를 이렇게 끼워가지고 여기다가 키보드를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과연 키보드가 들어갈 것인가? 짠짠짠짠짠. 오? 오? 아, 아, 아쉽게도 아쉽게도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조금 한번 빠와를 이용해 볼까요? 빠와를 이용해서 이거를 맞춰보는 겁니다. 예! 이거를 꼭 여기 용도에 쓸 필요는 없지만, 어? 어, 잠깐 들어갔다. 어, 지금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이거를 오랫동안 쓰다 보면은 조금 이렇게 막 길 들여가지고 자리를 잡진 않을까 약간 그런 기대도 조금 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냐면은 여기서 여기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어느 정도는 이렇게 좀 유연하게 되니까요. 좀 쓰다 보면은 이거 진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좀 불편한가? 예, 아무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닫아주고, 예, 뭐 keyboard 뭐 이렇게 팔거나 meetup 같은 데 갈 때 여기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축축축축축. 여기 위에는 뭐 케이블이나 뭐 그런 거, 케이블 같은 거 이렇게 넣어줘도 되고요. 예. 예, 그럼 오늘 쉽겟에서 가져온 이 vxe 칠십오 keyboard 리뷰는 지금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쉽겟 어플을 이용하는 링크라던가 이벤트 같은 거는 제가 유튜브 더보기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다가 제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쉽겟 통해 가지고 그냥 이런 일반적인 리뷰 말고 조금 재미있는 기획도 한번 제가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